이거는 나가리 402에 45. 402에 45.
402에 45.
아, 이거 쓰면 되겠네, 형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402. 여기
402에 45.
아니, 잘라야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
투피가 아니라 완피니까. 아, 이거 이거 투피는 못 치겠더만.
네, 완피니까.
완피만 쳐.
잘 봐요. 이게 그게 녹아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후두둑 떨어지면서 화재가 이 안으로 침투를 하겠죠, 불이. 그런데 이것만큼 견고성을 갖고 있는 게 못이에요. 그래서 해비타트의 전 주택은 타카로 안 하고 못으로 박아줘요.
실내는.
예.
여기 되고
이 사각형으로 하고 나서 이 대각선으로 잘라야 되잖아.
그러니까 요거하고 여기하고 여기를 두 개를 자른다.
그렇죠. 일단은 사각형을 저 위에까지 해서 사각형을 일단 만들어 자르고 그 다음에 대각선을 치는.
내장 섞고 절단 작업, 재단 작업.
오경 형님.
이 얇게는 목재는 수축을 하는데 이것이 안 하면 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여기도 다칠 거죠.
그래.
그래. 아, 여기는 저기 방화보드나 뭐 방수보드는 안 하고?
저 위는 안 붙여도 된대?
어디?
저 위에?
저 위에? 아니, 그거 나중에 하고 우선 여기부터 하죠. 아, 현재 이게 이재민을 위한 이동식 소형 목조주택을 해비타트에서 추진하는데 저희 포스코 Love Builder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함께 시작한 시기는 올해 3월 2일, 그때부터 이제 코로나 때문에 좀 힘들지만 외부 작업이 먼저니까 조금 조심스럽게 몇 명씩 나와서 접근을 했고요. 3월 2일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현재 5월 초니까 지금 외장 작업은 다 완료가 됐고, 이제 한 내장 작업 마무리하면 지금 우리 해비타트 팀장님인 염상호 팀장님께서 말씀하시는 거는 한 5월 말쯤 같이 활동을 하면 거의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